전라남도가 도립미술관의 입지 선정을 공정하게 추진하기 위해 10일 오전 11시 동부지역본부 회의실에서 동부지역 7개 시군을 대상으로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지만 지역 일부 예술인들이 건립 위치 선정평가 과정에 예술인들의 의견이 배제됐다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전라남도와 이번 도립미술관 건립 위치 선정 용역을 진행하고 있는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은 전남 동부권 7개 지자체 관계자와 지역예술단체 관계자, 기자들을 대상으로 건립 위치 선정 절차와 선정평가 기준을 설명했습니다. 용역을 맡은 한국문화관광연구원 측은 오는 26일까지 도립미술관 건립 유치 신청서를 접수받아 7월 초 현지 조사와 제안평가 보고회를 통해 최종 후보지를 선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설명회 이후 진행된 질의응답 과정에서 이승정 전남예총회장과 박동렬 광양예총회장은 전남도와 용역사의 건립 위치 선정을 위한 평가 기준을 정하는 과정에 지역 예술인들이 배제됐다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연구하시는 용역에서 전라남도에 있는 미술인들하고 인터뷰를 한 번이라도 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 집을 짓는데 외부에서 싹 하는 것 같은 그런 모양새가 갖춰져요. 제가 이렇게 지역 예술인 대표에서 하는 말이고, 전라남도에서 용역을 주는 업체라고 본다면 업체에서 하고 전라남도에서 기준을 했을 때 공정하게 하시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공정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남도 관계자는 지역 예술인들의 배제에 대한 불만을 해소하는 차원에서 지역 예술인들의 의견 반영을 통한 선정 기준 수정 가능성을 묻는 본 기자의 질의에 대해 건립 위치 선정 기준에 대한 변경은 추가적으로 없을 것이라고 밝혀 참석한 일부 예술인들로부터 빈축을 샀습니다. 전남도는 건립 입지 신청 용역을 추진 중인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을 통해 오는 7월 초 건립 위치를 선정한 후 올해 말까지 공유재산 관리계획 등 사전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고 2016년 상반기 실시 설계가 완료되는 대로 하반기에 공사를 착수해 2018년 상반기 도립미술관을 개관한다는 방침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